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묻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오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설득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세요. 왜냐하면 하나님은 들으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고된 하루를 보내고 그저 주 앞에 나와 내 모든 짐을 내려놓고 쌓인 모든 아픔과 내 모든 눈물 닦아주사 날 안아주시네. 그가 나를 부르네. 내게 찾아오셨네. 나의 모든 아픔 대신 치려 이젠 자유를 얻었네. 내 모든 노래 주만 위해 나 찬양하리라. 나의 모든 것 주께 속했네. 영원히 주가 내 안에 늘 함께 하시니 나 자유해. 그 은혜 가운데 나 살아가리라. 그가 내 안에 주 안에 있네. 주 품에 나 안겨쉬리니 내 영혼 평안해. 영원히 그 사랑 가운데 나 노래하리라. 그가 나를 부르네. 내게 찾아오셨네. 나의 모든 아픔 대신 치려 이젠 자유를 얻었네.
여러분, 오늘 주님 안에 거하시길 축복합니다.
내 모든 노래 주만 위해 나 찬양.
그러면 주님 안에 거할 때 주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좋은 것을 좋은 것을 짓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열매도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.
하나님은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을 격려하시고 응원하시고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먼 걸 바라보지 마세요. 왜 먼 걸 봐요? 하루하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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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, 기뻐하시는 것, 살아계신 것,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그 하루하루를 오늘 쌓는 거예요. 그 하루하루가 쌓일 때 내가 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는 그 자리에 내가 서게 되는 거죠. 하나님은요, 하나님이 다 하세요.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인정하고 우리의 걸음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. 그 하루하루, 그 하나하나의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도전합니다.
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드리세요. 그리고 그냥 주무세요. 그리고 내일 하루는 내일 하루 하나님 앞에 드릴 그 하루로 또 쌓으세요. 뭔가 너무 많이 멀리 애쓰고 힘쓰고 그러, 그러다 지치지 마시고 그러한 부분들을 품지만 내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여기는 에녹과 같은 동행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.